강원도 영월은 국가지정문화재인 한반도 지형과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에서 자란 한우, 고랭지 지역에서 자란 알찬 배추, 피 깔고 온 고추 등 명소와 특산물이 가득한 고장. 천혜의 자연환경이 펼쳐진 영월로 부자농부를 찾아간 제작진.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 역전의 부자농부 제작진은 이 마을에서 과연 어떤 부자농부를 만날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추 수확이 한창인 주민 발견. 혹시 영월의 특산물 고추로 성공한 부자농부일까?
영월에 고추가 유명하긴 한데 우리는 이걸로 고수도 올리는 건 아니고 이걸로는 택지 없어요.
이 동네에서 고소득 올리시는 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예, 저기 가는 저 위에 올라가면은 고기 맛 나는 농작물을 키우시는 분이 계시는 그분이 고수독을 올리고 계신다고 그래요.
그런데 고기 맛이 나는 농작물이라니, 그 작물의 정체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그 작물을 찾아 안으로 들어가 보니 세상에 건물 안에 웬 기계가 떡하니 자리를 잡고 있는데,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며 한 방향으로 돌아가는 이 모습 어디서 본 듯하다 했더니 레미콘과 똑같다. 여긴 농작물이 아니라 시멘트를 만들어.
아, 이게 도대체 뭐야? 이게 안에서 뭘 만드나?
누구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예.
선생님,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예, 예.
근데 이게 도대체 뭐예요? 여기서 농작물을 만드는 건가요?
백문이 불여 일견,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직접 보여주겠다는데
이게 흙입니다. 이래.
저 커다란 기계 안에 돌아가고 있는 게 바로 이 흙이라는데,
이걸 만들어서 뭐 재배하시는 거예요?
뭐 궁금하세요?
<laughs> 네.
어, 한번 따라와 보세요.
고기 맛 나는 작물을 찾으러 왔다가 흙을 만드는 광경을 보게 되다니 점점 미궁 속으로 빠지는 느낌적인 느낌. 농장 주인을 따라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니 일렬로 나란히 진열된 작물들.
소고기 맛이 난다는 게 바로 이겁니다. 예.
드디어 고기 맛 나는 작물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에? 작물의 정체가 버섯? 이 버섯이 고기 맛이 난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건데 호산느타리라고, 예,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또 맛이 고기 맛이 난다고 그래서 이 고기 느타리라고도 합니다.
호산 느타리 버섯으로 고수익을 내고 있는 이상협 부자농부.
부자농부는 느타리 버섯 중에서도 호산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버섯을 재배하고 있었는데 이 버섯으로 얼마나 많은 소득을 올리고 있을까?
이걸로 이제 여러 가지로 해서 일억 한 사천 정도 어, 올리고 있습니다.
버섯으로 연매출이 일억 사천만 원? 일억 원이 넘는 고소득을 올리게 해준 호산버섯. 보통 우리가 아는 느타리 버섯과는 다소 차이가 있는 모습인데,
산에서 나는 야생 버섯에서 채취해갖고 그 배양을 시킨 거거든요. 어, 그래서 야생 버섯하고 모양도 좀 비슷합니다. 일반 느타리 버섯은 대를 키우고 갓을 적게 하는데 그거는 상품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버섯의 생명이 갓이거든요. 이 갓이 두껍고 이렇게 커야 버섯의 그 기능을 다 발휘합니다.
일반 느타리와 비교해보면 갓의 모양, 대길이도 다른 두 버섯의 모습. 이렇게 생김새가 다르다면 혹시 맛의 차이도 있지 않을까?
예, 맛이 다르고 식감도 다르고 그렇습니다. 한번 잡숴 보시겠어요?
그러더니 버섯을 바로 뜯어주는 부자농부.
예, 이거 한번 잡숴 보세요.
농작물 맛평가에 일가견 있는 역전의 부자농부 제작진 맛을 보는데,
익히거나 그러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부드럽고 식감도 쫄깃하고 버섯 향이 확 올라오네요.
예. 음, 예. 일반 버섯은 이런 향이 나질 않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차별화된 버섯을 스마트하게 키워라. 부자농부는 흔한 버섯보다는 특별한 품종을 선택해 스마트하게 관리하며 버섯을 재배하고 있었는데,
안에가 아마 한 십팔 도 정도 될 겁니다. 그 버섯은 십사 도에서 십팔 도 안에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아, 이 버섯은 그 바람을 직접 쐬는 거를 그 아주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저쪽에 있는 저 커튼으로 겨울에는 뜨신 물 넣어주고 여름에는 찬물을 넣어줘서 여름, 겨울 항상 그 온도를 유지합니다.
특수 제작한 물커튼은 외부와 단열 효과도 좋아 적은 에너지 소비로 고품질 버섯의 연중 생산이 가능하게 됐다고.
영월이 공기도 맑고 저 우리 또 농장 자체에다가 산에서 하니까 공기가 좋은데도 이 공기를 저 바깥에서 다시 정화기에 정화시켜서 여기 들어옵니다.
공기를 또다시 정화해서 들어온다?
이제 보시다시피 우리 집에는 창이 없습니다. 이게 무창 환기 시스템이라고 공기가 이 통로로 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환기가 중요한 버섯 재배실에 창문이 없는 것은 외부와 내부의 차이가 적어야 버섯이 스트레스를 덜 받기 때문에 공기를 환기시킬 때 영월의 좋은 공기를 정화하는 거라고.
이렇게 손대 보시면은 여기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버섯이 직접 바람을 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이 공기를 밑으로 빼갖고 이 대류를 시켜서 일로 빼내고 있습니다. 버섯이 크는 데는 이 습도하고 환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외부의 온, 맑은 공기를 안으로 유입시켜주고 여기 있는 공기를 밖으로 또 나쁜 공기를 빼내고 이래야 됩니다.
부자농부는 이렇게 재배실의 온도를 자동화로 관리해 적은 인력으로 농사 짓는 것이 가능하다고. 호산버섯을 둘러보고 난 후 또 보여줄 게 있다며 앞장서는데 이번엔 어떤 곳을 보여주려나 따라 들어가 보니 여기도 버섯이 가득이다.
이게 뭔지 아세요?
꽃 같아요.
예, 꽃같이 생긴 꽃잎이 모여갖고 된 걸 같이 해서 잎새버섯이라고 어, 얘기합니다.
이 잎새 버섯도 강원도 농업기술센터에서 개발한 템이라는 신품종으로 희소성 때문에 숲의 보석이라고도 불리며 항암물질이 풍부하고 면역력 상승, 노화 억제, 당뇨 개선 등 각종 성인병에 도움을 준다고.
맛이 훌륭합니다. 뛰어나고 이게 일본 같은 데는 이게 버섯의 제왕이라고 할 정도로 어, 연간 한 사만 톤 생산해서 사만 톤 다 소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내뿐 아니라 미국과 일본과 같은 해외에서는 잎새버섯 추출물을 항암 보조제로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각광받고 있는 버섯이다.
일 년에 혹시 나온다 하더라도 구월 달에 한 번밖에 못 봅니다, 이 버섯은. 그런데 이제 이렇게 시설 재배로 하는 거는 연중 생산을 하려고 시설 재배로 하는 거죠.
귀한 잎새 버섯의 연중 생산을 위해 시설 재배할 때 공기순환만큼 중요하다는 바로 이것!
이게 지금 습도 조정하는 가습기.
대형 가습기가 수분을 뿜어내면서 습도도 조절해주고 버섯에 물도 준다고.
아, 옛날에는 뭐 물 뿌리고 이래 했는데 지금은 이걸로 자동화로 이 시간을 맞춰 놓고 거기에 습도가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습도도 딴 데는 한 팔십 퍼센트면 되는데 이거는 구십 퍼센트를 요구합니다.
잎새 버섯은 현재 시험 재배 중이라 잎새버섯 재배 농가가 전국에 몇 안 될 뿐더러 다른 버섯들과 달리 습도 온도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요 버섯 농장만 한 이천삼백 평, 생육실만 오십 평짜리가 네 동. 이 우리가 동이 네 동인데 각 동마다 다른 버섯을 키우고 있습니다.
각 동마다 자동화 시스템으로 버섯을 재배하는 부자농부다. 부자농부의 버섯이 잘 자라는 데에는 이 버섯 배지에 숨은 비밀이 있다는데 대체 그 비밀이 뭘까? 직접 보여주겠다더니 무슨 포대들을 가져오는 부자농부, 이게 대체 뭘까?
이 버섯 배지 만드는 재료를 지금 넣, 넣으려고 그래요. 예. 배지를 만드는데 기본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이게 여기 면실피, 여기 면실박, 비트 펄프, 요건 버거스, 땅콩 껍데기. 버섯을 만드는 밭이라고 보면 돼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잘 만들어진 밭에서 좋은 버섯이 자란다. 부자농부는 버섯을 재배하기 위해서 버섯 종균을 심을 배지까지 직접 만들고 있었는데 재료들을 비율에 맞춰 기계에 넣어 배합해 만들고 있다고. 배지 만들 재료들을 넣고 난 후 잘 섞이도록 작동시켜주면 끝. 하지만 이 기계의 중요한 역할은 또 있다는데,
아, 이게 버섯 발효기인데 이 레미콘을 가지고 응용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기 아까 재료를 넣은 걸로 해서 그 한 사 일간 있으면은 육십오 도까지 올라가서 저온 살균까지 하면서 발효를 합니다.
사 일간의 발효 과정까지 모두 마치면 본격적으로 배지를 만들 차례. 그런데 통을 가져다 또 다른 기계에 장착하는 부자농부, 이게 뭘까?
호산 느타리, 느타리 종균.
이게 바로 호산버섯의 종균? 이 종균을 새로 만든 배지에 심어 배지를 만든다는 부자농부. 그런데 열심히 만든 흙을 봉지에 담는데 이걸 뭐하는 걸까?
종균을, 배지에 이제 종균을 넣는 중입니다. 우리는 이제 소량으로 하니까 천삼백 봉 정도로 나오죠. 이제.
부자농부는 왜 배지까지 직접 만들까?
아, 버섯을 키우려면은 배지가 있어야지. 우리 이거를 사서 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나오지 않습니다.
직접 흙을 배합해 종균까지 심은 배지를 완성하면 옆에 있는 배양실로 가져가는데 종균이 배양할 수 있도록 햇빛을 차단한 채 이십 일 정도 보관한다고. 부자농부는 이렇게 고품질의 버섯을 생산하려고 모든 과정을 직접 하고 있다.
잠시 후 호산 느타리 버섯을 키우는 곳에서 무언가 작업을 하고 있는 부자농부. 버섯을 이리저리 살피더니 바구니에 담는데 지금 뭐 하는 걸까?
호산 느타리를 채취하고 있죠. 배지 하나에서 보통 한 사백 그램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채취하기 좋은 버섯은 따로 있다고.
버섯이 가시 좀 두껍고, 어, 좀 가시 넓고 두꺼워야 됩니다. 이 버섯은 이 가시 생명이거든요. 일반 시중에 나오는 느타리는 이 가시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한 걸 최고의 상품으로 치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거 호산 느타리는 가시 두꺼울수록 좋으니까, 두껍고 크면은 좋으니까 이렇게 최대한 내 마음대로 키우고 있어요.
크고 두꺼운 가시 생명인 호산버섯. 이상협 부자농부는 호산버섯과 잎새버섯으로 소득을 얼마나 올리고 있을까?
우리 농장 버섯이 전체적으로 한 칠천만 원 연간.
버섯으로 연매출이 칠천만 원? 호산 느타리와 잎새버섯으로 연매출 칠천만 원의 수익을 내고 있는 부자농부. 그날 오후 정성껏 재배해 수확한 버섯들을 들고 가는 부자농부.
지금 그 버섯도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 버섯을 따으니까 식당에 갖다 줘야죠.
부자농부의 버섯을 맛보기 위해 온 손님들. 부자농부는 손님들을 위해 수확한 싱싱한 버섯들을 들고 주방으로 향하는데,
버섯 가져왔어요.
버섯 잘 따오셨네.
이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아, 우리 요리의 대가 와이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식당에서 요리 다 하시는 거예요?
예. 힘들지요. 뭐 전체 운영 다 해야 되니까 엄청 힘들어. <laughs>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laughs>
말은 이렇게 해도 버섯 요리를 준비하는 아내의 손은 정성이 가득하다. 여기에 삼 년 넘게 개발한 육수를 부어서 직접 재배한 호산버섯, 잎새버섯, 표고버섯 외에도 다양한 버섯을 가득 넣은 전골을 보글보글 끓이는 동안 이 음식점의 별미 중에 별미를 준비하는데, 바로 호산버섯 튀김! 고기 맛이 나는 이 튀김도 손님 입맛 사로잡는데 한몫했다고.
쫄깃쫄깃한 게 고기 같아. 어떤 사람은 고기, 닭고기 튄 거래.
드디어 손님상에 나오는 버섯들. 직접 밭에서 재배한 유기농 채소들과 정성스럽게 재배한 버섯에 버섯과 찰떡궁합인 육수로 어우러진 버섯 전골 한상. 과연 손님들의 반응은 어떨까?
은은한 버섯 향이 나는 음식들이 손님들의 입맛을 제대로 사로잡았을까?
전에는 고기랑 먹을 때나 이렇게 버섯 먹고 그랬는데 버섯 요리로만 먹어도 괜찮 훌륭한 것 같아요. 자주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고기 같지 않은 뭔가 마음에 확 와닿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버섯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새로운 버섯을 맛을 봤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과 영양가는 같지만 상품으로 팔 수 없던 버섯들을 소비하기 위해 시작한 버섯 요리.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작년 기준에서 한 칠천만 원 올렸습니다.
버섯 요리 전문점으로 연매출이 칠천만 원. 생버섯 판매와 버섯 요리 전문점 운영으로 일억 사천만 원의 소득을 올린 부자농부. 일억 원이 넘는 고소득을 올리기까지 부자농부는 결코 쉽지 않은 길을 걸어왔다.
그 구십 년도부터 어, 한 이십 년 정도 주유소업을 했어요. 내가 국도변에 주유소를 했는데 국도가 딴 데로 이설되는 바람에 매출이 뭐 급감하고 이러니까 그때는 월 매출액이 한 이억 정도 됐는데 도로가 나고 나서는 뭐 한 이백만 원도 안 되지. 살아갈 방법이 없으니까 기술센터에 가서 이제 뭘 하면 되겠느냐 하니까 버섯을 해보라고 그래서 시작을 했죠.
주유소 사업을 하며 승승장구하던 부자농부. 도로가 새로 나면서 살 길이 막막해졌고 육십을 바라보던 나이에 버섯 농사에 도전하게 됐다.
처음에 뭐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제 버섯 농사도 모르니까 어, 실패도 해갖고 그냥 어, 한 동을 그냥 갖다 버린 적도 있고, 막 한두 번이 아니지, 여러 번 갖다 버리고 이래 했죠. 근데 경험이 제일 큰 공부라.
그렇게 버섯 농사와 관련해 공부를 시작했고 늦게 시작한 만큼 힘든 일도 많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억대 매출을 내는 부자농부가 될 수 있었다. 잠시 후! 손님들이 돌아가고 나자 버섯을 가지고 또 어디론가 향하는 부자농부. 이번엔 버섯으로 무슨 일을 하려는 걸까?
아, 버섯을 우리가 생으로도 팔지만 어, 가공도 해서 팔거든요. 건조, 분쇄를 여기서 다 합니다. 포장.
부자농부는 버섯을 생으로 판매하기도 하지만 건조해서도 판매한다는데 버섯은 어떻게 건조할까?
버섯이 고르게 건조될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일일이 잘라서 겹치지 않게 잘 펼쳐준 다음 건조기에 버섯을 넣어주는데 건조 시간과 건조하는 온도 설정이 중요하다고 한다.
이게 한 사십 도로 한 이십사 시간에서 삼십 시간 정도 말르고 있습니다.
영양성분 손실을 최소한으로 수분만 날려 하루 이상 꼬박 건조한 잎새버섯. 처음부터 건조해서 판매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버섯이라는 작물의 특성상 보다 길게 보관할 방법을 찾다가 건조까지 하게 된 것.
버섯을 그 오래 두고 먹으려니까 보관이 안 됩니다. 그래서 건조, 건조를 해야 되고, 또 이거를 잎, 잎을 따서 차로도 쓸 수가 있고 먹을 수가 있고, 영양분이 많이 압축된다고 그래서 건조한 거를 이래 많이 찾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건조까지 마친 버섯들은 포장 용기에 담아 습기가 차지 않도록 포장하는데, 버섯을 건조했다고 해서 단순 밀봉을 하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진공 포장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반응이 좋단다. 그래서 한 번 사간 손님들은 재구매로 이어진다고.
저희 집에 이제 계속 그 거래하던 분들이 전화로 온다든가 또는 그 인터넷에 검색해서 주문을 합니다.
부자농부는 건버섯과 함께 다양한 가공품을 만들고 있는데 영양성분은 그대로 담긴 건버섯과 건버섯을 곱게 간 버섯 분말, 버섯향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즙까지.
버섯을 가공해서 한 천만 원 됩니다.
버섯 가공 판매로 연매출이 천만 원? 생버섯, 버섯 전문점, 버섯 가공식품 판매까지 연매출이 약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한다. 다음 날 앉아서 쉬어도 될 것 같은데 또 어디를 갈 모양이다.
지금 이건 뭔데 이거 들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 시간 날 때 잠깐 뭐 할 일이 있어요. 따라와 보실래요? 예.
농장을 벗어나 갑자기 산으로 향하는 부자농부. 얼마 가지 않아 부자농부가 도착한 이곳은 시원하게 흐르는 계곡? 농장 옆에 이런 계곡이?
여긴 어디예요? 여기 이렇게 너무 좋은 곳 오셨는데 여기 뭐하러 오신 거예요?
예. 여기 이제 연화 계곡인데 여기서 이제 고기 잡으려고 시간이 없지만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와서 잡아가고 그래요.
물이 깊지 않은 계곡에서 대체 어떻게 물고기를 잡을까? 그런데 물속에 뭔가 설치하는 부자농부.
시원하게 물 흐르는 소리를 들으며 물고기가 잡히길 기다리는데,
물, 물소리, 새소리 들으려고 와요. 자연과 함께 이래 살면은 우리가 성질이 아주 급했는데 예, 같이 있다 보니까 성질도 누그러지고 그렇더라고.
바빴던 일상을 잠시 뒤로 하고 이따금씩 이곳을 찾는다는 부자 농부. 어망을 친 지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어디 들어갔나 보자.
통 속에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어우야. 어우, 여기는 많은데. 아.
어망 속에 제법 들어있는 물고기들. 물고기들 덕분에 오랜만에 나온 짧은 휴식이 즐거운 부자 농부다.
네, 많이 잡으셨어요.
예, 많이 잡혔네요.
뭐 잡아 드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먹을 거는 안 되고 우리 연못에다가 방생합니다. <laughs>
소소한 즐거움을 준 물고기들을 데리고 다시 농장으로 향하는 부자 농부. 버섯 농장 바로 옆에 계곡이 흐르니 휴가를 멀리 갈 필요가 있나? 가끔 물고기를 잡아서 부자농부가 직접 만들어 갖고 온 연못에 놓아주며 시간을 보내는 것도 나름 일상 속 작은 행복이 된다고.
잘 논다. 아니, 이게 이제 가끔 가다가 잡는 재미도 있고 또 살려주는 재미도 있고 이래서 가끔 가다가 한 번씩 해요. 시간 나면은.
그날 오후 부자농부가 몇몇 아이들과 함께 버섯 재배실 안으로 들어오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
요렇게 크다가 요렇게 크다가 요렇게 되는 거야. 애들 버섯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제 음, 구경도 하고 따기도 하고. 예. 큰 거 요런 걸 따면 돼.
아이들이 버섯이 자라는 과정을 눈으로 보게 하고 직접 수확하는 등 버섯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부자농부.
어,
손으로 따보니까 어때요?
되게 잘 따지고 신기해. 직접 따보니까 재밌어. 똑똑 따지는 게.
예, 이게 저기 항암 치료에 아주 효과가 좋아요.
부자농부는 왜 버섯 체험을 진행하게 됐을까?
꽃잎 같이 생겼지? 아, 그래서 요새 애들이 버섯 잘 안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버섯도 좀 먹게 하고 버섯이 어, 우리 인체에 좋은 그 효능을 발휘한다는 것도 설명을 좀 해주고 이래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버섯 체험은 이게 끝이 아니다.
아까 딴 버섯으로 아, 피자를 직접 만들어서 구워 먹어 보겠어요. 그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아이들이 직접 피자도 만드는 건데 농장에서 직접 채취한 버섯을 썰어 도 위에 가득 얹어주고 고소한 맛을 한층 높여줄 치즈도 버섯 위에 듬뿍 얹어주면 내가 만든 피자 토핑이 완성!
애들이 그 만드는 재미도 있고 또 자기가 만드는 거 먹으니까 안 먹던 버섯, 버섯도 안 먹던 애들이 버섯을 잘 먹습니다.
토핑이 끝난 피자는 부자농부가 만든 화덕으로 가져가는데 이때 궁금한 것이 한창 많은 라인 체험객.
아, 언제 찍는 거예요? 바로 녹아요?
이건 네 거야?
네.
어, 잘 만들었네.
왜 하필이면 왜 다른 것도 있는데 왜 여기다 구워요?
아, 이 황토에 해놓으면은 황토 흙 냄새와 안에 저 나무 따고 타고 있지?
네네. 네네.
나무 냄새가 같이 곁들여서 피자가 더 맛있어요.
화덕 안에서 치즈가 녹아 피자가 완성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이 분 내외. 드디어 완성된 피자가 등장하는데
박수.
역시 내가 만든 피자는 내가 먹어야 제맛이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맛보는 아이들. 평범한 버섯 수확 체험이 아니라 직접 수확한 버섯으로 화덕에서 피자까지 만들어 먹으니 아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인기 프로그램이라고.
버섯 향이 많이 나요.
음.
버섯이 몸에 좋은데 같이 맛도 있고 몸에 좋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남녀노소 누구나 즐거워하는 버섯 체험으로 인한 소득은 얼마나 될까?
체험이 한 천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립니다.
버섯 농가 체험으로 인한 소득이 연매출 천만 원! 버섯을 재배하고 요리, 가공, 농가 체험까지 해서 한 해 약 일억 육천만 원 달성! 이상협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특별한 품종의 재배 방법까지 스마트하다면 금상첨화! 차별화된 버섯을 스마트하게 키워라! 두 번째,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듯 잘 만들어진 밭에서 좋은 버섯이 자란다. 연매출 일억 육천만 원을 달성한 이상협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예, 내가 좌우명이 남과 같이 해서는 남 이상 될 수 없다는 좌우명으로 살아왔습니다. 예, 뭐 그동안에 많은 어려움도 있고 실패도 했지만 또, 또 한 번 다시 재, 재도전하고 또 재도전하고 이래 해서 막 오늘까지 왔습니다.
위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시행착오를 겪으며 경험을 쌓아온 이상협 부자농부. 남보다 더한 노력을 한 만큼 행복한 제이의 인생이 되길 응원합니다.